여기 도서관 지붕 아니다. 여기 도서관 지붕이고, 요거는 우리 저 미술 같은 수업도 하고 있어요. 여기 건물. 아니, 건물 이거 내려가기가 내려가기 하면 이쪽으로.
야, 그 사람이 이마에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나?
옛날 내가 3.1 운동할 때 아까 아저씨가 3.1 운동할 때 여는 우리가 못 들어왔어.
예.
그러고 여 옆에 여기가 그거 해서 저 매점 매점 2층이에요. 매점이라.
조용 조용해. 조용 조용. 저는 중학교 교장 69의 장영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걸 지을 때 보일러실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1908년도에. 그런데 대구의 만세운동이 1919년 3월 8일 날 일어났습니다. 3월 1일 날 서울에서 민족대표 33인들이 만세운동을 계획하면서 이갑성이라는 분이 기독교인이었는데 대구에도 만세운동을 일으켜야 된다고 해서 대구에 사람을 보내면서 이갑성이라는 민족대표 목사님, 제일교회 목사님인데 그분이 그 당시에 계성학교의 교감선생님을 하시고 퇴임하시고 제일교회 목사님으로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자유니까 그 당시에 김영서 교감선생님이나 백남채 선생님, 최상원 선생님, 재경 이런 분들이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거의 대부분 제일교회 다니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만집 목사님이 만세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사람 계획서를 부탁했고, 김영서 교감선생님하고 교회 다니던 분들이 그러면 계성학교 학생들을 모아서 이 공간에서 독립선언서나 태극기를 만들고 해서 만세운동을 3월 8일 날 계획했던 겁니다. 그래서 만세운동에서 그 당시에 경북의 만세운동을 계획하고 주도적으로 움직였던 분들이 계성학교 선생님들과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만세운동을 하고 76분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붙잡힌 사람들 중에서 죄가 무겁다, 주동적인 역할을 했다고 해서 76명을 징역 6년에서 3년 동안 실형을 시켰는데 그 중에 44명이 계성학교 선생님과 학생들이었어요. 그 정도로 대구 만세운동의 주도적인 역할을 했는 곳이 우리 계성학교입니다. 그리고 그날 잡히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간 분들 계시죠. 그 당시에 뭐 구미, 의성, 안동 이런 데서 우리 학교에 유학을 많이 왔다 하더라고요. 기숙사에서. 그래서 잡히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간 분들이 경북에서 다시 만세운동을 일으켰던 겁니다. 때로는 뭐 의성이나 구미나 이런 데는 4월 1일 또는 4월 3일, 4월 8일 이렇게 해서 만세운동이 그 당시에 경북에서는 우리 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여졌던 거죠. 그래서 경북 만세운동의 요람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대단한 분들이고 혹시 보신 분들 뭐 은사님이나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그 당시 4학년, 6학년, 뭐 5학년으로 이렇게 그 분 저게 만세운동에 참여해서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저 이만집 씨가 제일교회 목사님, 그 다음에가 이상근 제일교회 저기잖아.
당시 목사님, 예.
그래서 이만집, 그래서 그 이 씨가 그냥 주룩 내려오는가. 네, 그래서 여쭸습니다. <laughs> 이상근, 우리 댕길 때 이상근 목사, 제일교회 목사 알죠?
이만수 그 양반이 거북이라고?
아니야. 그 웃대. 이상근 목사 웃대. 문희가 아버지가 이상근 목사.
92년도에 퇴직을 하시면서 퇴직금을 1억을 우리 계성중학교에 장학금으로 희사했습니다. 3.1운동 장학금으로. 아버님의 선친의 뜻을 받아서, 그리고 그분의 아드님이 또 64년도에 또 결혼식, 자기 자제분 결혼식 때 축의금을 또 1억을 학교에 희사해서 지금 2억 원으로 계성중학교에 3.1 장학금을 마련해가지고 해마다 학생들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 김재범 씨 아들 이름이 누군데?
김환태, 김환자, 태자.
김한태 우리 생물 선생이에요. 생물 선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92년도에 아마 해임하시면서, 예.
아, 그렇구나. 그분하고 김한태 선생, 생물 선생이에요.
김한태, 나 중학교, 맞아.
생물 선생님, 삼덕교회 장로 하시고, 그 자제분들하고 내가 아주
맞아. 김한태.
저분 김재범 선배님의 자제분입니다.
교류가 있어요. 아, 김한태 선생님 그렇구나.
예.
생물 선생.
내가 여기 고시 1회 중에서 내가 이제 목사로 나를 유아세례 세운 사람이 계성학교 1회 졸업생이다. 1회 졸업생 조기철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저를 유아세례 집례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성학교 들어오고 중학교 입학을 할 때 우리 아버지가 저보고 가더라고요. 입학시험 칠 때 고시 그 보는 사람한테 교목 목사님이 강 목사님인데 이게 강병문가 그런 거는데 그 목사님한테 예수 믿나 이래 묻거들라. 믿는다 안 믿는다 이야기하지 말고 유아세례 교인입니다 이야기하라 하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유아세례 교인입니다 하니까 막 그러면 아버지 직분이 뭐고 묻더라고. 아버지가 장로입니다 하니까 아, 그 장로했지.
나중에
고시.
두부도 만들고 된장도 만들고.
된장. 눈썹이 시커먼
그래, 맞아.
아.